오늘도 영생의 소망으로 이곳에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영원전부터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이 땅의 삶이 어렵고 지칠 때마다 저 천국을 바라보며 하나님 자녀답게 살도록 항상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보다 더 간절함과 기쁨으로 주일을 기다리는 즐거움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동안 하나님만 바라봄으로 우리가 기쁨과 감사함으로 이 땅에서 맡은 바 그 자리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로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 힘을 제공하며 지체들과 함께 기도함으로 동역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목장을 통하여 교제할 때마다 겸손하게 서로 세워주는 즐거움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은혜를 채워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고 언제 어디서나 참된 예배자로 우리 모두가 설 수 있도록 은혜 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한 해 동안 예배의 자리에 설 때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도 거룩함을 매일매일 닮아가는 예배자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편 말씀처럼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이렇게 같은 고백을 하게 됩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며 소망이 없는 자가 됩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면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스스로 지혜로운 척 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우리의 자리에서 순종의 덕을 배우며 온전히 실천하는 그런 지혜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 소리가 교회에서 울려 퍼지고 이웃으로 전해지는 그 은혜를 우리 기쁨교회에 더하여 주시옵소서. 소고치고 춤추는 기쁨이 함께하도록 매일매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전 세계가 혼돈 가운데에 빠져 있고 우리도 그 가운데에 빠져서 정신없는 그러한 시간들을 보낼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갈 길을 보여주시지 않으면 어느 것이 올바른 길인지 우리가 찾기 힘들어 곁길로 갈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만나는 결정해야 되는 그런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올바른 길, 하나님을 따라가는 길, 그 순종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협력하는 선교사님들과 또 교회와 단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세운 계획 위에 하나님께서 복을 더하여 주시며 지혜를 주셔서 은혜대로 잘 감당하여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는 그런 일들로 성취되는 그런 역사들을 우리가 함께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후원하는 목장들마다 함께 기도함으로 그 기도 제목들이 이루어져가는 그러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기쁨 공동체 앞에 또 세우신 목사님을 통하여 저희들에게 주시는 그 귀한 말씀을 함께 듣고자 합니다. 목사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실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그 말씀을 잘 받고 또 잘 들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간 시간마다 순서 순서마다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